Recently, and we finally identified the culprit.
그건 아마 고려.
An elder dragon by the looks of it.
Elder Dragon.
근데 짱마는 그럼 대검으로 근데 어떻게 깨는 거야?
This elder dragon was last seen flying across the sea, roughly in the direction of where we are now.
내 대검 세팅에 납도 세 개 달려있거든. 그래갖고 쳤다 뺐다 쳤다 뺐다 개, 개 많이 하면은.
와, 뭐 하시네요?
<laughs>
It's likely already here.
들었지? 만일에 대비해서 최대한 경계해야 되는 걸 생각해.
So, there you have it. I think it would be best if we started looking into precautionary measures.
몬스터 헌터.
뭐 하시나요?
응?
네, 빠질게요.
몬스터 헌터 아이스본.
Thanks to our trusty tracker's meticulous op, it is an elder dragon known as
하나 똥 뿌렸어요.
참된 사냥의 재미를 느껴보고 싶다고요?
Velkhana. The ice board, but they have all been by mountaineers or explorers
아니요?
목격되었습니다.
that records say it could freeze other
설마 정말이었을지.
좀만 힘내. 걔만 넘어서면 돼.
creatures with.
이대로 고등의 활동이 활발해지면 생태계에 급격한 문제가 될 거야.
할 수 있어. 아니 이게 느긋하게 잡아야 돼.
If I'm not mistaken.
진짜 조급하면은 패턴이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져.
네, 일 번님 쪽으로 붙일게요.
Yes, sir.
어, 정, 형 내가 정말 느긋하게 잡는데
We'll divide.
그것도 빨리.
자꾸 잡으면 잡을수록 나는
이상이다.
헐, 뭐야.
짱마는 짱마는 사 분 만에 끝났는데 패를 넘어도 애가 씨발 뭐 멈출 생각을 안 해.
아, 까비.
아, 나 삼십오 분
아,
If Velkhana's in the New World, that's big news, but not the good
걸렸다니까.
짱마 니 몇 분 걸렸어?
kind.
몇 분이었더라?
We're in charge of finding any changes in the ancient forest.
내가 분명히 짱마보다 십 분을 먼저 시작했는데 형 제가 오래
Let's go on an expedition.
왕이랑 역전이랑 뭐가 달라?
Thank you.
더 쎄 씨발.
센 거 안 센 거. 패턴 추가.
역전, 어, 역전 왕은 진짜 왕이야.
맞아.
어,
우와.
그 개체 중에 역전왕이 최종이야?
아, 맞다. 턴 색깔했지.
어, 맞아.
어.
어.
정말로 왕이야. 왜 왕이라는, 아,
시전했다.
맘 같아선 츠지모토님의 그 역사를 잡고 던져버리고 싶지만 그래도
이게 왜 왕이라고 불리는지 알게 되지.
내가 씨발 존나 도와달라고 하고 싶은데 이걸 도와달라고 하면은 나머지 애들은 못 깰 것 같아.
어, 근데 진짜,
그게 일단 첫 번째 관문이지.
관문인 것 같아.
어, 진짜 네르기간테 같은 것 같아. 네, 딱 지금,
날기간테.
아, 그 상혁이 형이 안자냐프라고 말한 게 첫 번째 관문이다 뭐 그런 건가?
어,
If an elder dragon that powerful is out here, there's going to be some evidence of it.
나, 나 처음에 그 말 들었을 때 안자냐프 정도밖에 안 되는 놈인 줄 알았어.
Some sort of change. Like monsters we've never seen before coming out of the woodwork.
아이 씹새.
예.
정말 끔찍해.
정말 역겨워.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촉촉 촉
뭐야.
<laughs> 왜 저래?
촉촉
왜 저런지는 이번에 여행 가서 잘 봤잖아.
야, 가지 안 먹어서 그래.
뭘.
아, 맞다.
아, 이제, 이제 와서 그래.
촉촉 촉 촉 촉. 나 존나 얌전하게 있었는데? 인정?
Velkhana tracks! Let's have a look around to find some more.
저게 얌전한 거야, 알겠지?
촉촉.
촉촉 불면은 홍탁이. 아,
Huh?
예?
와,
Wait a second.
고딩 큰카. 아.
These tracks are...
오,
와, 고딩 힌스.
길 잘 찾아왔다, 나.
아, 못 배워 먹은 새끼 진짜.
힌스, 힌스. 근본 없는 새끼.
넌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뭐야, 나 여긴데.
어?
근본 없는 새끼. 힌스, 힌스.
어.
근본 없는 새끼. 힌스, 힌스.
촉촉.
흰색 쓰레기 봉투.
This is... Is this what I think it is?
흰머리가 될 때까지 섹스. 아.
왜?
어.
맞네.
촉촉 부르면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같이가 접수한
아니 개미뚜개 황야에 가자고 이때문에 어딨어?
These gashes. There's no mistake.
소형 몬스터 네르노스
It's here in the new world.
유명한 그 몬스터? 유명한데 왜 나는 모르는데?
캐스터콘. 그게 바로 나르가 쿠르가. 아, 나르가 쿠르가가 왜 유명하냐면은 그 예전 작품 때부터 엄청 많이 나온 몬스터여가지고 유명한데,
There are first Wyverian footprints too.
고대 용인의 발자국? 고대 용인은 대체 뭐하는 놈인데?
There must be a first Wyverian close by.
나르가쿠르한테 먹혔나?
Up there!
고대 용인은
It's a first Wyverian!
설정이 어떻게 될까 모르겠네.
안녕 고대 용원. 용인.
너 씨발 다시 들어와.
잠은 결국 깨게 되지. 저쪽은 자고 이쪽은 깨어나고 거듭되지.
Hmm.
그렇구나. 무언가가 활동하기 시작했다?
Something has begun to stir? We may be standing on the precipice of something big, partner.
오케이, 파트너. 파트너. 발음 개우죠. 안녕.
야, 더 즐거운 거 말해줄게. 랑고스타 같은 소형 몬스터에 내 갈무리 잘해라.
왜?
Hey.
장비 만들 때 존나 필요하다. 광석도 많이 캐고.
근데 걔네 터지잖아, 잡으면.
This Aptonoth was...
그 표범주 끼면은 시체 남아.
아까 애따 총알 드신 분 없죠?
아, 그럼 굳이 그렇게 해야 되나.
It's still warm.
아.
따로 애따 총알 드신 분 없죠?
아직 따뜻해요.
Hmm? These spikes, are they from...
아, 아껴 써야겠다.
설마 설마 그러지 말고 말을 해, 말을! 왜 이렇게 답답해?
너 씨발 새끼야. 야,
잘못했어요.
너 자꾸 이렇게 개같이 할 거야?
문제가 문제가 몰랐다?
나르가쿠르가. 오!
오,
리오레우스가 멋있다. 리오레우스.
오, 와우.
리오레우스 도와줘.
안 돼, 안 바꿔도 돌아가.
장원이 형 언제 들어오나요?
나 좀 걸려. 한 판 해야 될 것 같아. 아직 이십삼 명 남았어.
뭐, 쎄.
지르면 액체가 흐르는 커다란
A Nargacuga!
나르가쿠르가.
이렇게
We're the first ones to spot one in the new world. Let's head back and share the news!
그래, 보고하자.
클러치 클로로 잡으면은 조금 시체가 좀 덜 터질라나, 랑고스타.
어? 그럴 것 같아.
그렇지 그러.
그렇지 클로 했는데 랑고스타 할 때 매달리면 웃기겠다.
뭐지?
어, 신용 나타났다는 거.
너 정글 정글인 것.
참용 디노발드를 봤다고 이게 보고했어.
백팔십오야?
Me. Well, the last time we saw, I think it's likely that some kind and that's what must
생태가 변화하잖아.
누가 핵습니까?
have led to the Narga.
요새.
And what do you think?
I agree with the chief. I think we'll be seeing a lot.
몬스터가 나타날 것 같아.
아무튼 난 아니.
We need to look further into these new.
흔적을 찾아.
I want you to investigate the Nargacuga.
뭐.
조사를 부탁해. 임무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흔적을 모아 생태를 알아내십시오. 빙룡조사 진전도 게이지가 차오릅니다. 비슷하게 이런 거 있지 않았나?
Our targets are Nargacuga and Glavenus.
자유 퀘스트 받으면서 연결장의 땅이나 찾아야지.
네르기간테였나?
나 고대수의 숲에서.
Let's keep an eye out for Velkhana tracks while we're at it.
후.
전령. 장민이 형 디노발드도 했어?
디노발드는 안 했어. 나르가만 했어.
그래.
왜냐면 나르가에서 장비를 만들고 넘어갈 거기 때문이지.
좋은 생각이야 형.
리오레우스 아종 잡을 갈까? 뭐 하지?
리오레우스 아종 세다. 소리 지르고 땅에다가 그 breath 쏘면서 나는 거 조심해. 그거 꼭 breath 쓰면 바로 불러서 피해.
That's awesome!
근데 리오레우스의 가장 족같은 점은 화염, 독, 그리고 날아다니는 게 가장 짜증나는데 그중 날아다니는 게 제일 좋다.
몬스터예요. 그래도 역전만 아니면은 형 섬광으로 바로바로 떨굴 수 있어갖고.
Whoa!
아, 하긴 그건 그래.
그냥 독, 독이 귀찮.
야, 이 씨발 너 그렇게 살지 마, 이 개새끼야.
<laughs>
그냥 속, 속성 공격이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승재는 뭐 하길래 그렇게 살지 말래?
근데 몬스터한테 지금 걔 농락당하고 있거든.
저희 슬슬 들어가죠.
불쌍해.
네.
병진 개새끼.
나르가쿠르가 벨리오로스 뭐야?
좋아.
벨리오로스.
여강은
승리 절대 못 잡아. 내가 볼 때.
그는 진짜다.
Wow!
아니야, 승재도 그래도 잘해.
The very first Nargacuga investigation in the
삼십오 쪽 소리.
여강은 뒤졌어?
new world. Talk about lucky!
내가 어디 가야 되나?
음, 여강 딸치러 가.
알았어, 빠빠시.
여강은 씨발 하루에 칠 대 팔 따돌잖아.
아, 뒤에 말이 하나도 안 나오냐? 어땠는데?
가자, 자그라스. 날 데려다 주지 말고.
여명 병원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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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라고?
병원임?
그럼 병원이지. 내가 밖에 있냐?
밖에서 피씨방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죽고.
밖, 이 주변에 피씨방 없더라.
어우 씨발.
<laughs> 불쌍.
그래서 내가 노트북 있잖아. 뭐가 불쌍해.
오, 알아서 움직이는구나. 고맙다.
뭐가 불쌍해. 정재야, 네가 하는 게임 노트북으로 다 돌아가.
아, 아, 그건 노트북으로 빨리 카,
오른이 top 맞나?
나이스.
카트라이더나 하자.
아, 그 엠디 카트 씨발 흑기사 뽑고 안 한다.
These are Velkhana tracks!
오른이 top이냐 뭐냐.
아, 이 새끼 얼굴에만 매달리면 뿌리쳐.
오르는,
아, 나 씨발.
오르는 미국이.
한 가지 팁을 주면은 걔가 한번 공격을 딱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매달려서 쓰는 게 가장 클러치 클로 안정적으로 쓸 수 있어.
오. 나 클러치 클로 안 썼는데.
근데 쓰면은 훨씬 편해.
그거 있더라고. 그 phase 바꿀 때 한번 얼타 그 딱 쭉 쫓아가면은 바로 시비 안 걸고 그럴 때 있더라. 그때 쓰면은 괜찮던데? 아, 멈춰 멈춰 새끼야. 좋아. 오케이, 다시 출발해. 고마워. 사랑해. 역시 작으라서 귀여워.
내가 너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자, 일단 네 발 남았어요.
야,
응? 어? 얘가 왜 여기 있지? 얘가 원래 여기 사나?
아니야.
아닌데?
오, 이거 흔적 바로 주어진다. 긁을 필요 없이. 개꿀.
오래된 발자국.
저 앞에 이 방향에도 사람 있었어요. 아까 한 명 기절시켰어.
오케이, 나르가 쿠루가 level up.
쟤 누구야? 쟤 이름 뭐지?
지금 드디어 사 패다.
아, 그래, 바벨기우스구나.
아우 제발 짱마처럼 사 패에서 끝내고 싶다.
나,
처음 그 새끼를 조우했을 때 그 느낌이다.
나르가 쿠루가 왜 이렇게 아닌가? 아까 걔도 이 정도 급이었나? 왜 이렇게 커 보이지? 와, 한 대 맞으니까 체력 폭탄 바로 까이는 거 봐, 미친.
체력폭탄 퀘스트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아, 진짜? 오, 그걸 왜 이제 알려줘?
응, 유사 퀘스트로. 나도 아직 안 했어.
그래도 고마워, 알려줘서 사랑해.
웃긴 건 나 나르가크루가 복장 안 입고 잡았어.
어쩌다.
나르가크루가는 근데 딱히 복장을 입을 만한 난이도는 아닌 것 같아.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쉬워, 나르가 쿠루가. 아니,
어,
한 명 남았어요.
별거 없네.
벨리오로스에 비하면은 아주 쉬운 편이지.
공사 시작했어?
아, 했지?
나 라면 하나 끓여봐야지.
퀸 누가 이겼을까? 이제 큐마처럼 평타 안 맞는.
개인적으로 나르가쿠루가 기대하고 있었는데 진짜 어려워 보이긴.
나도. 하지만 후, 후구였습니다. 후구.
오! 보온도 잡았다. 나이스.
내가 너한테 뭘 그렇게 크게 잘못을 했는데.
가라가 가져봐.
씨발, 야.
근데 여기 너무 좁아요.
나이스.
엉덩이, 짝꿍동이인 죄.
예?
엉덩이가 작아 남자를 꼬시지 못하는데.
이 새끼 와딩도 안 했다.
너무 아파.
발자국 끊겼어. 어디야?
여강은, 여강은 남자를 좋아해.
이 씨발 이건 뭐지?
나르가쿠로가 이거 꼬리로 쳤을 때 박히면은 텀 있네. 이거를 잘 이용해야겠다.
음, 바퀴면 텀 있고, 근데 가시는 조심해. 가시에 열상이 있거든.
어, 와, 나 씨발 뭐, 뭐 존나 어이없는 경우를 발견했네.
이거 두고 먹었네.
오!
형, 왜 싸우다가 그 판 깨지잖아요.
오! 가시 다 피한 거 레전드가 아닌데.
장문이 형 왜 싸우다 왜 빙판 깨지잖아.
아,
어?
빙판 깨지잖아요. 왜 이 새끼랑 싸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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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거기서 떨어졌는데 어디 지하로 내려간다? 씨발, 저 죽는 게 아니네?
어, 맞아. 어,
하, 저 새끼.
오케이, 레전드. 아,
잡을 수 있을까? 아,
나올 수 있어?
어, 아니, 여기서 안자냐 볼까?
지금 정줄 놓기 일 초, 그 일 분 전이긴 한데.
괜찮아. 나도 네 번 try 했어. 네 번. 네 번 연속으로. 리얼 진짜, 아까 괜히 너네 그 지티에이 할 땐가 그때 내가 괜히 쌍욕 박은 게 아니라니까.
너 나한테
나르가쿠로가 아프다. 계속 맞으니까. 하긴 안 아픈 게 어딨겠나.
쌍욕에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 있는 거 다.
어, 마오카이 있어.
이유 없이, 이유 없이 쌍욕을 박지 않는다.
어, 뭐야.
사랑합시다.
제 머리에 불 들어왔다.
어?
뭐지?
우리 팬.
바젤, 어, 얘 바젤이랑 싸운다. 싸워라. 안자냐포야, 싸워라.
획득이!
나르가쿠가
안자냐포야, 제발 싸워. 바젤기우스랑 제발. 에, 제발. 제발.
이기! 획득이! 나이스.
우기,
퍼센트기.
이기, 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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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퍼센트기.
아, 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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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무료다 이거?
응?
아, 아깝다.
음, 피하고,
귀환주, 씨발, 귀환주, 귀환. 귀환, 귀환.
피하고, 피하고.
일단 귀환부터, 씨발.
아,
이걸 씨 주라토도스가 시비를 건다고? 야, 미친놈아.
리셋을 한번 해볼까?
나 밥도 안 먹었어!
얼마 못 때렸으니까 한번 다시 해야겠다.
악, 악.
나 거의 거의 풀피였던 것 같은데 꼬리맞기 하고 죽었어.
뭐. 꼬리가, 꼬리 맞는, 꼬리가 제일 세.
Our targets are Nargacuga and Glavenus.
나르가쿠르가.
Let's keep
조심해야 돼.
꼬리만 안 맞으면 돼.
an eye out for Velkhana tracks while we're at it.
오늘 라인 다음 라인 당겨주면
나르가쿠르가 되게 털 부들부들해 보인다.
약간 나르카쿠르가 패턴 살짝 오도가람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아, 던져 그냥.
와.
아, 우리 정글이 안 오면 던짐.
지금 공수로 가고 있었는데.
<laughs>
뭐이고. 들어가, 지금 죽었다.
안 되겠다 이거.
큰일 났다.
괜찮아.
경직일 때 첫 탄은 그냥 한 번 차지해갖고 쳐야겠다 이거. 너무 안 된다.
아, 키아나한테는 이거.
Q 날리면 나오겠지?
여기서 싸운다고 이거.
와드 박아 그러면. 어, 와드
싸우자.
와드가 있지.
박으라니까?
나, 레, 나 렌즈야.
함 뜨자.
그럼 거기 그냥 있던가. 아, 아, 나 텔 있는데 굳이.
함 뜨게. 어?
굳이.
니가 그렇게 잘났냐?
아, 정글 차이. 아, 아, 정글 차이.
끌고, 나이스. 막타.
아, 정글 차이. 아, 다른 라인 저렇게 풀어줬는데 top은 왜, 왜 안 옴?
예?
상대 팀은 top에서 하는데. 아,
<laughs> 키아나 여기 있는데, 형님?
상대 top은 사, 야, 상대 top이 top에서 한다니까. 씨발 뭐 키아나 얘기라고.
대검, 대검이
<laughs>
키아나 정글이.
단차 빼면 시체지. 죽어! 어.
아이, 어.
갑자기. 아.
형, 코비카가치 유, 그거 오래된 친구 유행거는 뭐야?
그쪽에 키아나 있는데?
응?
코비카가치 채취했는데 뭔가 새로운 거 나왔대.
어?
그 보라 색깔 등급 이거 뭐야 이거?
아트 보다가 내가 뒤졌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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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거는 역전개체라고 해서 좀 더 어려운 애들.
어, 아, 얘랑 싸우면 안 돼. 올
아이고. 아니, 아, 맞다. 그물 발사가 컨트롤이지.
어우 씨발 무슨 세 방 박는 것도 힘드냐 얘.
와, 잠시만. 형님 탑 달려갑니다.
아, 도망가는 거 보소.
안돼. 안돼.
아,
아, top 차, top 차이.
예?
항복. 시보서렌 안함.
와,
아, 우리 퀸 때문에 안함.
예?
갑자기?
와.
아, 우리 퀸 때문에 안해. 아, 빈정 상했잖아.
형님.
여강이 저래서 나 빈정 상했어 지금. 오 씨발.
<laughs> 홀리 씨.
오, 존나 깔,
아니!
키아나 갑자기 킬 됐어, 뭐야?
자그라스한테 맞네.
존나 깔끔한 거 봤어. 진짜 궁으로 씨발 두 명 사망하는 거 봤어.
무한으로 즐겨요.
아니, 키아나.
명륜 진사
키아나 다, 다 조져놨는데 갑자기 구킬 됐는데?
아, 이게, 아, 정글 차이야.
어? 오케이, 넝쿨 함정.
만으로 즐겨요.
아, 정글 차이 지리네.
명령진과 다이브.
아니라고는 못하겠지만.
즐겨요.
<gasps>
안 되겠다. 내가 일로 가야겠어.
명령진과 우리,
아,
우리 동네 장군이도 명륜진사 갈비.
오, 뭔데? 풀스
내 모습.
어?
내가 간다.
한대맞고 아종이다, 씨발.
<laughs>
풀스겠지? 홀리 씨. 근데
십이가 온다.
안녕.
마오카이 같은 똥채물은 어딜 비벼?
십이가 온다. 싸워? 싸워? 함 뜰까? 함 뜰까? 야.
어.
어, 미안, 미안. 어우, 씨발.
아!
아,
뜨자고? 야, 떠, 씨발.
어!
내가 너 무서워할 것 같냐? 개신복.
예?
와,
이 자식이 말이야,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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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가 언제까지나 신참, 신참 헌터로 보이냐? 너 전기 왜, 왜 찌, 피카츄야? 왜 그래? 왜 삐, 찌질이거려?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 아, 정글 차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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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top 안 옴, 아.
<laughs>
어.
top이 이렇게 깨지고 있는데 왜 안 옴?
님, 집중.
떠나요.
아, 진짜 너무하네.
둘이서.
이 새끼 뭐야, 갑자기 싸우다가 배고픈 표시 뜨고 튀었어.
미드는 가고 top은 안 온다 이거지?
나 배고픈 표시면은 거의 절반은 온 건데.
이게 절반이라고 그러면? 아, 나 접어, 접어가, 접어, 꺼져, 너 꺼져.
나 배고픔이 그걸 줄 알고 기대했었는데 좀 많이 오래 걸리더라고, 그 뒤로.
안.